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제가 대원전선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 어, 어제는 어제 그 갭하락을 띄우고 나서 어, 삼 점 칠육 퍼센트로 그래도 괜찮게 마감이 되었었는데 오늘은 보합권으로 끝났습니다. 자, 일단 오늘 거래량 자체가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수급 자체를 보는 건 그렇게까지 큰 의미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까지 이 개인들의 투심이 상당히 또 순매도로 돌아섰다가 오늘 다시 한번 순매수로 돌아선 모습. 어, 여기가 뭐 물론 거래량 자체가 크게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의미 있는 건 아니지만 아마 개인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이 대원전선에 대해서 좀 투심이 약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 대원전선, 이 주가의 가격이 단기적으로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좀 어떻게 해석을 하고 어떻게 이끌어가야 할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일단 대원전선, 어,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뭐 전력 관련된 섹터고 결국에 에이아이 관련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로 기반한 이 테마성으로 상당히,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그 섹터로, 섹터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 현재 글로벌 증시나 미국 증시 그리고 글로벌 증시에서 이 엔비디아를 주축으로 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여기에 대한 부분들이 분명 해소가 되어야, 어, 주가는 더, 저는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 지금 <clears throat> 최근에 뭐 이런저런 수주도 있었고 또 최근에 백억 정도 전환사채 발행 결정에 대한 부분들도 있었는데 결국에 대원전선의 주가를 움직일 수 있는 건, 어, 이런 장들, 확실히 이 미장 그리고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어, 해소가 되는 그때 어느 정도 단기 고점이 저는 형성이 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결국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선 이러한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대원전선이건 뭐 삼성전자건 여러분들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결국에 기본적인 원칙을 지키는 건 이 매수를 쌀 때 하는 거고 이 매도를 비싸게 하는 게 가장 우리에게 중요한 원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어, 최근에 이 흐름들, 어, 제가 이거를, 이걸로 한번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 대원전선을 예전부터 좀 찍어드리고 우리, 어, 구독자분들, 저와 함께하고 있는 분들에게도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좀 안내를 드렸었는데, 이 대원전선을 들고 계신 분들은 음, 지금 뭐 거의 다 물려 있으시겠죠. 왜냐면 이런 구간들, 그리고 현재 개인들의, 개인들의 물량이 그리고 매물대가 여기 상당히 많이 물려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 고점이 오더라도 이런 데서 저항을 맞을 확률이 큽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깨고 과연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어디서 만들까? 제가 이, 이때, 이때, 이때였나? 아, 이때였, 이때였던 것 같네요. 이때 이렇게 이탈을 할 때 어, 대원전선 지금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하면 우리가 좀 더 기다려봐야 한다. 이런 장기 이평선들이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이 삼십팔 점 이 구간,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 눌림목 시그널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직까지는 좀 애매합니다. 어, 아직까지는 애매하고요. 그래서 만약 매수를 결정하고 싶다라고 하셔도 저는 조금은 더 기다려봐야 하지 않을까. 어, 여기서 물론 반등이 올 수도 있겠지만 여기까지 한번 떨어졌다가 갈 수 있는 확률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여기서 반등이 나오던 아니면 여기서 반등이 나오던 저는 기술적 반등은 한 번은 올 수 있다라고 봐요. 자, 이거를 어, 지금 여러분들이 뭐 대원전선을 어, 기업 분석을 하면서 혹은 <clears throat> 대원전선에 대한 뭐 언론의 기사를 찾으면서 주가를 끌고 가면요, 어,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우리는 좀 금리에 대한 부분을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네, 제가 여기에 대해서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 구월 달에 있을 이슈가 바로 우리나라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까지도 변동성을 꽤 크게 줄 수 있는 이슈가 바로 구월 금리 인하 이슈입니다. 이게 거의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요. 금리 인하를 하는 게 정말 크게 볼만한 이슈이기도 한데요. 어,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 영 점 이오 포인트를 인하를 한다라는 의견들, 그리고 영 점 오 포인트를 인하를 한다라는 의견들이 있었는데, 이게 어떤 인하에 대한 성격인지에 따라서 이 주가가 반등을 줄지 안 줄지가 상당히, 어, 갈림길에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영 점 오 포인트 인하라는 건 상당히 크게 인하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영 점 오 포인트에 대한 인하 확률이 이, 지, 이전까지 사십 퍼센트에서 현재 칠십칠 퍼센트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 점 이오 포인트에 대한 이오 비피에 대한 인하 확률이 육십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그만큼 영 점 오 포인트, 오 포인트 인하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노-, 어, 높아지고 있다는 거겠죠. 저는 그래서 이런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로 금리 인하가 가까워지거나 혹은 금리 인하가 결정되고 나서 시월 초까지는, 어, 좋은 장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좋은 장을 보여줄 수 있다 생각하는데, 그래도 우리가, 어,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금리 인하를 시행을 한다라는 건 결국 어떠한 경제 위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제 위기를 차츰차츰 좀 완화해 나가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금리 인하라는 카드를 꺼내는 겁니다. 제가 하나를 좀 비교해 보자면, 우리 사람들도, 사람도 몸이 아프면 어떻게 합니까? 응급실에 가거나 뭐 약을 처방받겠죠. 근데 우리가 약을 처방받자마자 사람들의 건강이 바로 좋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만큼 시간이 걸리는 거고, 금리 인하를 한번 한다라고 해서 경제가 바로 살아나는 것도 아니고, 이런 부양책을 계속해서 금리 인하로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는 금리가 되면 그때부터 주가가 오르는 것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가 여기에 대한 근거를 또 한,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어, 예전에 이제 역사적으로 어떤 흐름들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 년도에 육 점 오 포인트에서 이천사 년도 약 사 년 기간 동안 이렇게 점진적으로 인하를 했었고요. 이천육 년도에도 이천팔 년도까지 이 년 반 동안 점진적인 인하를 했었고, 이천십팔 년도에도 마찬가지의 흐름을 보여줬던 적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지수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락을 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하면 무조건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어, 이게 뭐야? 라고 좀 의아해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구월 초, 시월 초쯤에 있을 이 단기 고점에 대한 고점 신호를 파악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이런 시나리오를 지금 현재 제가 가장 높은 확률로 보고 있고, 물론 여기에서 횡보를 하면서 어느 정도 횡보 뒤에 또 뚫고 올라가는 시나리오, 혹은 우리가 정말 깨면 안 되는 구간까지 깨지는 시나리오가 있는데, 저는 여기에 대한 시나리오를 가장 확률을 낮게 보고 있어요. 어, 지금 현재 돌아가는 시장을 보면은 이렇게까지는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 앞으로 단기 고점이 형성되고 여기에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아, 다시 올라가고 시장이 살아나는구나 라는 생각으로 개인들이 또 달라붙습니다. 그때부터 고점 신호가 뜨고 주가가 내려갈 수 있다. 우리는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건 이렇게 고점 신호가 떴을 때 최대한의 현금을 확보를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 눌림목 뒤에 확실한 자리를 잡고 가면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올해 말 내년 초쯤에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큰 틀의 시장 경제에 대한 이해가 있다라고 하면 저는 이 대원전선 충분히 여러분들이 만약 지금 손실 발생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만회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이고, 이런 만회를 하는 기회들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어, 잘 이끌어가면서 우리 계좌에, 소중한 계좌의 돈을 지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께 문자로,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커뮤니티 방에서 계속, 어, 추적 관찰해 나가면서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저 박프로와 함께 이 대원전선에 대해서 좀 같이 이끌어 나가고 싶다 라고 하시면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대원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실시간 장중 타점들, 그리고, 어, 시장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커뮤니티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커뮤니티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어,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혹은 많은 분들이 문자로 이런 정보들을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거, 바라는 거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에 우리가 돈을 번다라는 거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지만, 내가 대원전선이 아니라 뭐 삼성전자, 뭐 현대차, 네, 아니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렇게 우량주를 투자를 하면 나는 어, 무조건 돈을 벌겠지. 그러니까 안전하니까 우리나라 대표 기업이니까 돈을 벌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이 삼성전자도 사 년 전에 구만 전자에서 매수를 하셨으면 여러분들 지금 삼, 사 년 동안 어떠한 수익도 없고 손실만 보고 있을 겁니다. 그만큼 이 우량주를 투자를 한다고 해서 중요한, 이렇게, 이렇게 주식을 한다는 게 절대 좋지만은 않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내가 어떤 종목을 투자하던 간에 내가 이런 타점들만 좀 잘 잡고, 그리고 기다림과 이런 관망하는 자세만, 인내심만 잘 잡을 수 있다라고 하면 어떤 종목을 잡더라도 우리는 수익을 볼 수 있다. 어, 이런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앞으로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주식을 어떻게 우리가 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과 함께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대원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시겠고요. 어, 지금 가을인데, 어, 추석 전까지 여러분들, 어, 그 더위가, <laughs> 무더위가 지속된다고 합니다. 여름이 끝난 줄 알았는데 또 더워요. 어, 다들 건강 조-, 조심하시고 저는 나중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